연세대학교 언론홍보영상학부 교수로 재직하는 김주환 교수의 책 회복 탄력성에 보면 행복에 이르는 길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회복 탄력성이란 문자 그대로 원래 제자리로 돌아오는 힘을 일컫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시련이나 고난을 이겨내는 긍정적인 힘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누가 행복한 사람인가요? 김주환 교수에 의하면 회복 탄력성 지수가 높은 사람일수록 행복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교통사고로 전신마비 장애인이 되었지만 한국의 스티븐 호킹으로 불려지는 서울대 이상묵 교수 같은 사람은 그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이상묵 교수는 언제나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큰 행운아입니다. 사고 이후 자신의 삶을 고백하면서 일밖에 모르던 내가 사고 후에 오히려 희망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은 신성하고 행복한 기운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가 말했던 행복의 자궁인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시간 속에 현존하는 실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과거에 실현된 세상일 뿐 아니라 현재 우리네 일상성의 삶의 자리에 실체하는 세계입니다. 또한 동시에 미래에 도래할 이상적 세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의 인격과 구원적 삶 속에서 이미 실현되었고 현재 우리의 삶 속에서 겨자씨 한 알처럼 실재하지만 그것은 여전히 우리의 역사적 현실 속에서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미래적 현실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을 미래적 하나님의 나라라고 칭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은 새 창조의 완성을 뜻하는 미래적 사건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미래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된 세상이며 감추인 보화로 실재하는 현재적 미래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그 미래는 막연한 무지갯빛 환상이 아니라 도래할 현실이며 찾아오는 희망입니다. 이것은 현재에서 미래로 나아가는 미래 퓨처럼이 아니라 미래에서 현재로 찾아오는 미래 adventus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실현된 미래가 미래에서 현재로 다가오는 현실이지 아직 실현되지 않은 미래를 향해서 현실에서 미래로 나가는 현실이 아닙니다. 완성된 하나님의 미래가 현재의 실존적 우리네 삶의 자리 속으로 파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면 하나님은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아브라함에게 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니 자식을 죽여야 하고 자식을 살리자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야 하는 절망적 상황 속에 아브라함이 놓여지게 됩니다. 진퇴양난의 실전적 시간을 아브라함이 맞이하였습니다. 현재의 시간 속에서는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절망적인 미래가 아브라함 앞에 놓여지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실전적 상황을 믿음의 이름으로 처국합니다. 현재에서 미래로 나가는 퓨처럼의 시간 속에서 아브라함은 좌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미래에서 현재로 찾아오는 아드벤투스의 시간 속에서 아브라함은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며 모리아 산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럴 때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미래에 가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아브라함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구원적 미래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인가요? 믿음이란 바로 이 하나님의 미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는 여호와 이레, 즉 여호와께서 미리 준비하시는 은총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현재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절망적인 그 어떤 현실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차원에서 바라보면 이미 성취된 하나님의 미래입니다. 인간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시간 속에서 실현된 나라, 현재적 나라, 미래적 나라로 경험되어지는 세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사유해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현재 속에 현존하는 현재적 나라입니다. 성 어거스틴에 있어서 시간과 영원은 질적인 차이를 갖습니다. 시간, 타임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 속에서 진행됩니다. 왜냐하면 시간은 변화의 이름 아래 계속해서 비존재, non-being의 상태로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바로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시제를 과거와 현재와 미래로 나눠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과 달리 영원, eternity는 불변하며 항상 존재의 현실로 현존합니다. 시간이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면 영원은 창조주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즉 시간과 영원은 피조물과 창조주 사이의 질적인 차이 안에서 그 존재의 관계를 나타냅니다. 어거스틴은 그의 고백록에서 다음과 같이 이것을 표현합니다. 당신의 세월은 가지도 않고 오지도 않습니다만 우리의 세월은 가고 오면서 모든 순간이 다 와서 지나가 버립니다. 당신의 모든 세월이 동시적으로 함께 있음은 그 세월이 항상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세월은 흘러 지나가지 않아서 오는 시간이 가는 시간을 밀쳐냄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세월은 그것이 다 지나가 없어지면 그것으로 다 끝이 납니다. 당신의 세월은 하루의 날이지만 그날은 지나가는 매일이 아니요 항상 오늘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오늘은 내일에 의해 밀려나가지도 않고 어제를 뒤따라 쫓아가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오늘은 영원입니다. 시간의 차원이든지 영원의 차원이든지 하나님 나라의 시간 안에서 모든 순간은 행복한 순간입니다. 이 행복을 놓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